네, 안녕하세요. 범카TV 시청자 여러분, 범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랜드로버의 디펜더 일일공 차량입니다. 먼저 뭐 본격적인 시승에 들어가기 위해서 차량을 협찬해주신 천일 오토모빌 강남 전시장 관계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 뭐 재규어랑 랜드로버 차량도 취급하고 있으니까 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이 디펜더 외에도 만약에 뭐 재규어나 랜드로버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지금 연락처 나오니까 여기로 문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디펜더 일일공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디펜더라는 차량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얘기, 얘기를 하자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차량이 이 세대예요. 일 세대 같은 경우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처음 출시돼 가지고 한 이천십육 년도까지 이렇게 쭉 계속 이렇게 생산된 어, 그런 꾸준한 모델인데, 이게 뭐 중간에 좀 단종이 됐죠. 이천십육 년도에 이게 뭐 환경 문제다, 그리고 뭐 안전성 문제다, 뭐 요런 것들 때문에 단종이 됐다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풀 체인지 되어서 이렇게 다시 나오게 됐는데, 이 랜드로버라는 브랜드 자체가 정통 에스유브이를 생산하는 그런 브랜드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 디펜더만큼은 정통 에스유브이, 그러니까 정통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더 정통 에스유브이, 즉 오프로드에 굉장히 특화된 그런 차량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디펜더의 종류를 보시면 지금 구십, 일일공, 그리고 새로 나온 일삼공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구십 같은 경우에는 문짝이 두 개예요. 좀 짜리몽땅한 그런 귀여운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타고 있는 지금 일일공 같은 경우가 오 인승 모델, 일반적인 오 인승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새로 나온 일삼공 모델이 있는데, 일삼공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일일공을 베이스로 뒤쪽을 늘렸어요. 뒤쪽을 늘려서 팔 인승, 팔 인승 모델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생긴 거를 보시면 좀 이상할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일일공이 그대로인데 그 상태에서 뒤에가 좀 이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어 이거 뒤에 만약에 사람이 많이 타고 무거우면 이 언덕 같은 데 올라가다 뒤로 이렇게 좀 자빠지는 거 아니야? 자, 일단 디펜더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전 개인적으로 이 에스유브이 중에 드림 카를 꼽으라고 하면 항상 이 디펜더를 꼽았었거든요. 이유가 조금 심플해요. 저도 길에서 이렇게 운전하다가 이 디펜더의 뒤태를 딱 보고 저 차 정말 멋있다, 어, 이런 느낌을 오, 정말로 많이 받아서 그때부터 이제 디펜더에 완전 꽂혀 있었단 말이죠. 전면부가 엄청 상남자스럽죠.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 라이트나 요런 모양 때문에 좀 귀엽기도 해요. 그래서 얼핏 보면은 그 제가 저번에 리뷰한 그 미니 컨트리맨 있잖아요. 미니 컨트리맨이 어, 스테로이드 같은 거 완전 빤 다음에 어, 몸을 굉장히 키운 듯한, 일단은 전통의 디펜더 디자인을 많이 고수하면서 새로운 요즘 세대 방식으로 많이 재해석한 어, 그런 디자인이 보이고, 차량이 좀 파츠들을 많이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이 차량은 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하죠. 이 파츠 자체의 구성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시승 차량에는 그래도 좀 많은 부분에 파츠가 부착되어 있어서 이 본닛 쪽에만 봐도 지금 이렇게 이쁜 데칼이 들어가서 이런 커스터마이징 자체를 굉장히 잘하면 나만의 디펜더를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좀 장점이 있고, 뭐 중요한 건 비용이겠죠. 그리고 측면으로 넘어가시면 정통 에스유브이답게 이 깍두기 스타일의 모양을 갖고 있어요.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뭐 지프의 랭글러라든가 그리고 포드의 브롱코, 그것들이랑 뭐 경쟁 상대인 만큼 사실 좀 경쟁 상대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죠. 이 디펜더의 가격 자체가 좀 있다 보니까 걔네들이랑 엄밀히 좀 경쟁 상대라고 하기에는 좀 뭐한데, 아무튼 비슷한 이 깍두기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 각진 이런 디자인을 갖고 있고, 이 차량이 굉장히 커요. 아까 뭐 전면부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폭 자체가 제가 시승했던 일반 차량들 중에서는 가장 넓은 이런 폭을 갖고 있고, 이 측면부에서도 이 차가 전고가 워낙 높기 때문에 어 일단 차량이 엄청나게 거대한 그런 모습을 갖고 있고, 전장 같은 경우는 좀 생각보다 이게 크지는 않아요. 이 차량의 후면부를 보시면 스페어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 스페어 휠 타이어를 제거한 이 전장 같은 경우는 한 사천칠백 대, 어, 그러니까 우리들이 흔히 보는 이 뭐 소렌토라든가 산타페보다 조금 짧은 구조로 되어 있고, 휠 타이어를 포함하게 되면 일단 오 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 주차를 하실 경우에는 그 점을 좀 많이 신경 써야 된다는 점. 그리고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 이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이 또 차고를 올릴 수가 있어요. 차고를 올리게 되면 도강 능력이라고 하죠. 이 강을 이렇게 막 헤치고 나가는 능력, 이게 최대한 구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구백 밀리미터까지 가능하다고 해요. 구백 밀리미터면 제 거의 한 절반, 제가 백칠십구니까 제 절반 정도 이렇게 물에 잠겼을 때도 어, 이 디펜더는 건너갈 수 있죠. 옆쪽에 커스텀으로 또 사다리가 달렸기 때문에 이 차량 위쪽에 뭘 친다든가 아니면 뭘 싣고 간다든가 이런 거를 사용할 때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 또 반대쪽에는 이 박스가 있어요. 이 박스가 이런 간단한 짐이라든가 아니면 뭐 정비 도구 뭐 이런 것들을 다 때려 넣을 수 있는 그런 박스거든요. 일단 디자인적으로도 이런 파츠들까지 붙어 있으니까 정말 이 오프로드에 특화된 것 같은 이 상남자의 매력을 볼 수 있네요.
제가 이 디펜더에 반했던 포인트죠. 이 후면부 역시 이 사각형 구조로 돼 있어요. 뭐 지바겐, 그리고 뭐 브롱코, 랭글러 뭐 다 이런 비슷한 구조로 돼 있는데, 일단 스페어 타이어가 눈에 띄고 라이트의 형상이 좀 특이해요. 일단 이렇게 라이트가 일, 일렬로 보통 이렇게 가로로 돼 있는데 세로로 된 라이트가 이렇게 딱 있고 거기에 방향지시등까지 이렇게 있는 모습이 어, 엄청나게 이 포스가 있으면서도 그냥 뒷모습이 딱 보면 아, 저 차는 정말 튼튼하겠다, 완전 진짜 군용차 같다. 뭐 실제로 이 디펜더가 영국에서 군용차로 많이 사용됐죠. 이 엄청나게 우직한 모습 때문에 비록 이렇게 에스유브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지만 저는 이렇게 세단파입니다. 하지만 어, 저 차량 같은 경우는 한 번쯤은 정말 소유하고 싶다. 자, 이번에는 실내를 볼 텐데, 지금까지 내가 리뷰했던 뭐 지프의 랭글러가 됐던 포드의 브롱코가 됐던 좀 그런 상남자의 투박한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했죠. 지프의 랭글러 같은 경우는 그, 그 점이 굉장히 강했고, 그나마 브롱코 같은 경우는 조금 세련된 모습을 갖고 있는데, 이 디펜더 같은 경우는 완전히 세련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실내만 봤을 때는 이게 뭐 정통 오프로드가 맞나 싶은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거든요. 그나마 든다는 게 요게 이렇게 볼트, 양쪽에 이런 볼트 같은 게 이렇게 노출이 돼 있어서 어, 그래서 좀 상남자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지, 그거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세련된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일단 스티어링 휠부터 보시면 스티어링 그립감도 괜찮고 디자인도 굉장히 터프해요. 어, 상당히 멋있고 가운데 디펜더 이렇게 딱 박혀있고 조향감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 크기가 굉장히 커요. 일반적으로 이 오프로드 차들에 보면 이 스티어링 휠 사이즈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좀 큰 스티어링 휠이 달려 있는데 이것마저도 어차피 이 차의 용도에 맞게 나온 거니까 어, 상당히 마음에 들고, 계기판은 지금 디지털 계기판이 돼 있는데 지금 가운데 내비게이션 연동돼서 나오는 게 어, 상당히 좋네요. 요즘 좀 독특하게 계기판을 이렇게 많이 만드는 브랜드들이 많은데, 이거는 뭐 오리지널 옛날에 아날로그식 계기판 같이 생겼는데 어, 시인성도 상당히 좋고 어, 디자인도 저는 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D 삼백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요것도 상당히 괜찮아요. 일단 뭐 나타내는 정보는 지금 속도밖에 안 떠요. 속도밖에 안 뜨는데 어, 되게 또렷하게 보여서 어, 요 점을 일단 마음에 들고, 우측으로 넘어가시면 이게 한 십일 인치 정도 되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크지 않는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는데, 이게 반응은 생각보다 조금 느려요. 반응이 요거보다 좀 더 빠르면 좋지 않을까. 요즘 나오는 차들이 반응 자체도 워낙 빠른 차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살짝 아쉬운데, 일단 사용하기도 편하고 이 순정 내비게이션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그 예전에는 이 수입차 브랜드들이 아, 이 내비게이션이 좀 문제가 많았죠. 되게 보기도 불편하고 막 이랬는데 어, 요즘은 전혀 그런 느낌 없이 아, 상당히 괜찮은 그런 내비게이션을 갖고 있고, 이게 단점이 있다면 이 위치예요. 제가 이렇게 딱 운전하면서 오른쪽을 싹 봤을 때 여기 송풍구랑 비상 깜빡이 버튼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화면 같은 경우는 살짝 아래쪽에 있는데 이게 요만큼만 좀 위로 올라와 있으면 아무래도 운전하면서 이렇게 보기가 좀 더 편할 텐데 조작하기도 편하고.
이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이 좀 멋있는 기어봉이 장착이 돼 있고, 옆에 공조장치나 이런 버튼들이 다 물리 버튼으로 돼 있어요. 제가 물리 버튼들이 이렇게 운전하면서 조작하기에 직관적이어서 좋다고 했는데, 이 디펜더에 있는 이 물리 버튼들은 일단 몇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좀 직관적이긴 하거든요. 누르면 어차피 바로바로 작동이 되니까. 근데 이 온도에서 뭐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를 조작하거나 아니면 모드를 조정할 때 일단 여기 누르고 들어가서 여기서 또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된다는 점. 그래서 요 점 같은 경우는 좀 살짝은 아쉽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굉장히 넓은 이런 숨겨진 수납 공간이 존재하고, 그리고 컵홀더, 그리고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뒤에 콘솔 박스를 보시면 그 냉장 기능이 있어요. 말 그대로 음료수나 이런 거를 넣었을 때 시원하게 유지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 그리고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 룸미러인데, 이 룸미러 같은 경우에 일반 이렇게 룸미러였다가 여기 밑에를 딱 조정해서 바꾸면 이 디펜더 후면부에 있는 카메라, 위쪽에 달린 카메라가 이렇게 뒷면에 보여주는 이런 기능이 장착되어 있는데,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고 오히려 이렇게 지금 백미러를 바라보는 것보다도 훨씬 시야각이나 이런 게 굉장히 넓어서 어, 그 점이 상당히 매력, 매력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식, 당연히 전동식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착좌감이 되게 편하네요. 이 오프로드용 차라고 해가지고 뭔가 좀 딱딱하거나 단단해서 몸을 잘 지지해주는 좀 그런 시트를 생각했는데 오, 시트가 생각보다 되게 편한. 그리고 뒷좌석으로 넘어가시면 제 키 백칠십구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했을 때 무릎 공간 같은 경우는 주먹 두 개 정도의 아주 여유로운 그런 공간을 갖고 있고, 헤드룸 역시도 굉장히 넉넉하죠. 그리고 뭐 이 열의 공조장치나 이런 것도 다 달려있고, 통풍 시트는 없어도 열선까지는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열의 거주성 자체는 상당히 훌륭하다. 트렁크는 역시 정통 오프로더답게 옆으로 열리죠. 뭐 지프의 랭글러도 그랬고 포드의 브롱코도 그랬고, 우리들이 흔히 아는 위로 열리는 구조가 아니고 이렇게 옆으로 딱 열리기 때문에 이거 특히 주차 공간이 협소한 데서 후면 주차를 했을 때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딱 이 열 시트를 폴딩하지 않고 기본 용량이 구백 리터가 넘어요. 안쪽으로 사이즈도 좀 있고 위아래 이 부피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웬만한 짐들을 다 때려 박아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열 시트를 폴딩하면 정말로 넓은 공간이 나오죠. 이천삼백이 넘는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뭐 차박 이런 것도 충분하고, 뭐 짐을 싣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전혀 걱정할 수 없는, 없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그런 공간이 나오는, 어, 트렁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또 카메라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 바람에 다시 설치를 하고, 각도가 좀 이상한가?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행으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일단은 시트 포지션을 제가 가장 낮춘 상태로 운전하고 있는데 이게 엄청 높아요. 엄청 높아서 어, 정말로 뭐 웬만한 트럭을 타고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을. 시야각도 상당히 좋아요. 시야각도 일단 뭐 왼쪽, 그리고 뭐 전면, 그리고 우측, 뭐 이런 시야각조차도 괜찮고, 일단 뭐 사이드 미러 엄청나게 큰 게 달렸죠. 이런 시야적인 부분에서 불편할 부분은 없다. 어, 개방성 자체가 너무나 훌륭하다. 그리고 이 차의 지금 powertrain을 보시면 삼천 씨씨의 직렬로 된 육 기통 디젤 엔진이 얹혔어요. 거기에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아, 이 발음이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맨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 거기에 이 후륜구동 차들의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변속기, 이 제트에프의 팔 단 변속기가 조합이 되어 있어서 출력은 이게 삼백 마력, 그리고 토크가 육십육이 넘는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출력을 갖고 있고, 이 차의 공차 중량이 지금 이 점 오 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무게가 상당히 무겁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무거운 차체를 지금 이 powertrain 가지고 제로백 수준이 한 칠 초대 정도 나오죠. 칠 초 초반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어 그래도 뭐 출력적인 부족함은 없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밟아봐도 이 토크가 쫙 쏟아지는 그 느낌이 어 너무나 좋다. 자, 이렇게 살짝만 가서 이렇게 시작해보면 어우, 미션의 변속 반응도 뭐 이 정도면 괜찮은 수준이라고 보여주고, 어, 이 뻗어나간 느낌, 비록 막 엄청나게 폭발적이진 않아요. 출력 대비 말 그대로 이 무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근데 이 뿜어져 나오는 토크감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 느낌이 정말로 파워풀해요. 그리고 또 느껴지는 게 되게 정숙해요. 이게 디젤 엔진이 정말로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고 이 디펜더 같은 경우는 하부 소음이나 이런 것들을 차단하기 위해서 정말로 엄청나게 노력한 어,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비록 정통 오프로더들은 보통 이 깍두기 구조라고 하죠. 이 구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이 풍절음, 풍절음은 좀 있는데, 지금까지 제가 탔던 이 정통 오프로드 앞에 뭐 랭글러가 됐든 브롱코가 됐든 걔네들 풍절음에 비하면 정말로 우스운 수준이고, 이 풍절음을 제외하고는 이 바닥에서 나오는 소음 있잖아요. 이 바닥 소음이라든가 이 엔진음의 차단을 너무나 잘했다. 여기에 진짜 신경을 <laughs> 굉장히 많이 써가지고 어, 차가 되게 부드럽고 어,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정숙하다. 그 다음에 승차감을 볼 텐데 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승차감이 이게 진짜 정통 오프로드가 맞아? 정통 오프로드가 이렇게 편해도 돼? 어, 그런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이 차의 이 바디를 보시면 일반적인 정통 에스유브이는 이 우리들이 흔히 아는 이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쓰이는 이 모노코크 바디, 이 통째로 된 구성이죠. 이 모노코크 바디가 아닌 body on frame 방식, 철제로 된 이 프레임을 이렇게 쭉 기둥을 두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탑승 공간을 얻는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이 body on frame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 이 프레임 바디의 장점 같은 경우는 강성이 좋아요. 이 비틀림 강성이라든가 견인 능력 요런 데서 상당히 우수해서 말 그대로 이 오프로드나 뭐 화물차 요런 데 좀 많이 쓰이는 구조인데, 이 디펜더 같은 경우는 모노코크 바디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럼 뭐야, 정통 오프로더가 아니네. 그냥 무늬만 생긴 것만 또 이렇게 해놓고 그냥 뭐 토레스 같은 느낌이야 뭐야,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디펜더는 우리가 흔히들 아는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사용되는 이 모노코크 바디를 사용함으로써 일단 승차감을 개선했죠. 승차감을 개선하고 무게를 되게 많이 줄였어요. 그리고 이 소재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일 세대 디펜더, 그 차는 body on frame 방식이거든요. 프레임 바디. 그 차에 비해 비틀림 강성이 두 배로 올라갔어요. 모노코크 바디인데도 비틀림 강성이 두 배로 올라오고, 견인 능력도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도심형 에스유브이보다 훨씬 높은 견인력, 이게 견인력이 한 삼 점 오 톤까지 가능하거든요. 삼 점 오 톤 가능한 견인력을 만들었기 때문에 굳이 프레임 바디를 쓰지 않더라도 어, 이렇게 훌륭한 정통 에스유브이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낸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주행을 하면서 단점을 하나 찾아내요. 이 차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달렸어요. 말 그대로 반자율주행 기능이 달려 있긴 하는데 이게 차선 유지 기능이 없어요. 차선 유지 기능이 없고, 말 그대로 이게 정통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오프로드만 탈 건 아니잖아요. 거기까지 가는 것도 그렇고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비중이 아무래도 좀 더 높을 수밖에 없는데, 이 차선 유지의 기능이 없는 점은 아, 이거 좀 살짝 아쉽다. 자, 이번엔 랜드로버의 디펜더 일일공 D 삼백 차량이죠. 이 주행 성능 그리고 운동 성능을 간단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winding 코스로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오프로드 차를 타고는 winding 코스에서 이런 운동 성능 테스트를 안 했죠. 뭐 차량에 만들어진 구성 자체가 오프로드에 적합한, 일반적으로 이런 뭐 육상 경기를 뛴다기보다는 뭐 산악인에 가까운, 우리 엄홍길 대장님에 가까운 그런 능력을 가진 차이기 때문에 winding 코스를 안 왔어요. 그리고 이 차의 뭐 타이어도 마찬가지죠. 타이어도 이렇게 그렇게 달리기에 적합한 그런 타이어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디펜더를 가지고 온 이유는, 제가 오늘 지금 몇 시간 동안 이 차를 타보니까 이 단순히 오프로드용 차라기보다, 아니 뭐 맞긴 하죠. 오프로드용으로 나온 차니까. 어, 그런데도 이 주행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너무나 마음에 들고, 이 정도 성능이면 그래도 한 번은 아, 좀 달려보고 싶다, 이런 좀 개인적인 그런 욕심, 이것 때문에 지금 winding 코스로 가고 있고, 자, 일단 오늘 외기 온도는 지금 사 도로 그래도 날씨가 조금씩 풀려가고 있죠. 그리고 주행 모드는 일단 컴포트 모드로 놓고 달릴게요. 이게 주행 모드가 거의 오프로드용 그런 모드들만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주행 모드는 컴포트 모드로 해놓고 살짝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 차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나온 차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뭐 그냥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달리는데 일단 뭐 펀치력은 그냥 뭐 준수한 수준이죠. 제로백도 한 칠 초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어, 나가는 느낌도 괜찮고, 자, 여기서 코너를 타는데, 오, 뒤에 짐이 실려있나? 오, 이, 오, 이 차체가 되게 높잖아요. 굉장히 높은 차체를 갖고 있는데 이 롤에 대한 억제가 좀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오, 요 점이 좀 되게 특이한데, 원래 이런 차들은 되게 기우뚱기우뚱하는 이런 느낌이 심해야 되는데 지금 꽤나 빠른 속도로 이 코너를 들어가는데도 어, 음, 오, 그래도 롤에 대한 억제는 괜-, 괜찮아요. 어, 뭐가 지금 뒤에 뭐가 있네요. 코너를 이렇게 딱 들어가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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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너에서 꽤 버티는, 오, 느낌이 좋은데, 오, 이게, 아, 아, 오, 일단 버티는 느낌은, 오, 상당히 깔끔하고 좋은데, 이 뭔가 좀 전자장비의 개입이 조금 생각보다 좀 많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어, 그래요. 전자장비가 어, 의외로 좀 많이 개입을 하네요. 제가 기대했던 거 이상이에요. 어, 이 타이어 좀 비명이 들리기도 하는데도, 오, 이 자세를 유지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고, 자, 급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어, 막판에 에이비에스가 좀 들어오죠. 일단은 전반적인 브레이크 느낌도 괜찮아요. 생각했던 것처럼 막 노이즈 다이브라든가 차량이 막 심각하게 털리거나 어, 그런 거 없이 어, 그래도 비교적 안정적인 느낌. 그러나 역시 이 중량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드드드드득 하면서 이 제동 거리라고 하죠. 그 측면에서는 조금 약한 어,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 이 일반적인 도심형 에스유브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 이 정도 가격에서 이렇게 주행력이 굉장히 뛰어난 차가 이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이죠.
그 차들과 비교를 하면은 이 일단 뭐 당연히 이 일반적인 on-road에서 주행상은 조금 떨어지는 게 당연한데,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준급이에요. 걔네들과 비교하면, 이 오프로드에서 비교하면 얘가 월등히 좋잖아. 어, 그렇게 따지면 어, 수긍이 가는 상당히 잘 만들어진 차라고 생각이 되고, 어, 그리고 일단은 변속기가 좀 마음에 들어요. 이 제트에프의 팔 단 변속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변속기 중에 하나인데, 이게 뭐 제트에프의 팔 단 변속기라고 해서 다 똑같지가 않거든요. 이게 브랜드마다 그리고 자체 엔진에 따라서 어, 요 세팅들을 이렇게 잘 조율을 하는데, 오, 이 팔 단 미션 조율도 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코너가 좀 심한 데서도 어, <laughs> 오, 이 타이어가 어, 미끄러져서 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는 달릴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일반 그런 타이어랑은 좀 다른 타이어가 달렸기 때문에 좀 한계점이 되게 빨리 오는 느낌? 타이어가 어, 그립을 너무 빨리 놔버려요. 그래서 지금 같은 날씨에 지금 어, 여기 정상 부근 오니까 일 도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타이어 때문에 못 달리겠어. 어, 이 정도 덩치에 또 에스유브이를 타고 제가 또 이렇게 또 어느 정도, 어느 정도예요. 이게 또 안전장비, 안전장치 이 좀 개입이 좀 많아서 어느 정도 이렇게 재밌게 타는 게 좀 오랜만인데, 어, 너무나 안정적인데? 제가, 내가 기대를 너무 안 한 탓인가? 어우, 기대 이상으로 어, 잘 돌아나가고 미션 반응 괜찮고, 아, 엔진도 괜찮고, 이걸 단순히 오프로드 차라고 취급하기에는 너무 좋다. <laughs> 오, 오, 어, 이게 좀 심한 데서는 차가 살짝 그립을 놔가지고 막 대각선으로 날아가려고 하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랜드로버의 디펜더 일일공 D 삼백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우리들이 흔히 생각하는 도심형 에스유브이가 아닌 정통 오프로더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심에서 탈 수 있는 차량으로 나왔는데, 이 차량의 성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타면은 정말 이 차에 대한 만족감이 엄청나요. 제가 지금까지 오프로드 차량들을 시승을 하면서 좀 감성이 많이 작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아무래도 도심형 에스유브이보다 일반적인 주행이나 이런 데서 조금 시끄럽기도 하고, 연비적인 부분에서 손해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뭐 주행 질감에서 많이 차이가 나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얘는 그런 점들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기 때문에 정말 이 만족도, 제가 오늘 오프로드를 안 갔어요. 오프로드 안 가고 일반 주행 그리고 좀 스포츠 주행을 해봤는데 그 주행에서 만족도가 어, 엄청나게 높아요. 그럼 이 디펜더 일일공 차량 무조건 사야 되냐? 자, 근데 여기서 단점이 있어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구매를 고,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 단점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거예요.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이 오프로드 차량, 이 오프로드에서 타는 차량이지만 일상적인 주행에서도 많이 운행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막 고속에서 좀 들려오는 풍절음, 이 차량의 구조 때문에 들려오는 풍절음이 조금 있고 나머지 부분은 다 괜찮은데, 이 옵션적인 부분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하죠. 이 반자율 주행 기능이 일단 이 차선 유지가 없어요. 차선 유지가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타기에는 그 부분이 조금 단점으로 적용하게 될 것 같고, 저 뒤쪽 어디에서 이 잡소리가 좀 있어요. 찌그덕찌그덕 하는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거 말고는 굳이 찾자고 하면 차가 커요. 차가 뭐 이렇게 큰 거는 이해를 하겠는데, 차폭이 지금 제가 탔던 차 중에 얘를 제외하고 제일 큰 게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이었어요. 걔보다도 폭이 넓어요. 거의 이 미터에 가까운 이 폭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주차를 한다든가 만약에 좀 좁은 골목을 통과할 때 조금 쉽지 않아요. 차량의 외적인 단점을 봤을 때는 요즘 이 랜드로버라는 브랜드가 대중의 사랑을 크게 못 받고 있어요. 뭐 잔고장 이슈도 있고 수리기간도 길다고 해서. 근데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랜드로버 자체에서 어 좀 더 좋은 품질과 이런 빠른 수리 이런 것들로 개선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 랜드로버 디펜더를 에스유브이 중에서 네, 드림 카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가 그래도 한 대는 갖고 있어요. 이 일일공은 구매를 못했는데 구십, 디펜더 구십을 제가 구매했거든요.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짜잔. <laughs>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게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자, 이 랜드로버 구매는 천일 오토모빌 강남전시장, 자, 여기 다시 한번 연락처, 자, 여기로 연락주세요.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